안녕하세요. 골프바보 알렉스입니다. 제가 한 3개월 전에인가 영상을 마지막으로 올리고 그때 어깨를 너무 심하게 다쳐가지고요. 운동도 못하고 시간이 이렇게 벌써 지났네요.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이제 부상 없는 골프를 하려고 계획 중이에요. 그래서 기본기부터 다시 한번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그래서 한 2달 만에 competition 나가봤는데 한 5개 오버 정도 쳤거든요. 근데 이제 숏 게임이랑 이런 스윙도 약간 막 이상하게 돼가지고 기본적으로 스윙을 좀 체크하고요. 제가 고쳐야 될 부분이 몇 가지 있는데 고치면서 여러 가지 팁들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헤드업인데요. 정확히 헤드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공을 끝까지 보지 못하고 고개가 들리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저도 그렇고 막 끝까지 공만 보려고 이렇게 끝까지 공만 보려고 이런 식으로 스윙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헤드업의 정확한 의미는 스윙 도중에 머리의 어드레스 위치 때 머리의 위치와 몸의 중심축이 움직이지 않는 게 헤드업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애니카 소렌스탐이나 박인비 선수나 예전에 남자 프로 중에 데이빗 듀발이라는 사람은 고개를 아예 임팩트 직전에 그냥 돌려버려요. 근데도 엄청 잘 쳐요. 그걸 보면 공을 끝까지 보는 게 헤드업을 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고요. 몸의 중심축이 어드레스 위치랑 거의 동일하게 있어야 되는 게 헤드업을 하지 않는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대부분의 경우가 이렇게 스윙 도중에 백스윙 할 때 머리가 이렇게 약간 움직인다든지 다운스윙 할 때 미리 이렇게 나간다든지 그러면은 그건 헤드업이에요. 공을 아무리 내가 끝까지 보고 있다 그래도 그건 헤드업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헤드업은 머리와 중심축이 스윙하는 도중에 변하지 않는 게 헤드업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는 백스윙 갔을 때 이 머리의 위치랑 이 등의 각도가 펴지면 헤드업이에요. 왜냐면 헤드업을 하면 결과가 안 좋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축이 움직이면 결과는 안 좋아요. 그걸 안 하기 위해서는 제가 연습해 보니까 몇 가지 갖춰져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를 제가 다음 편에 계속 이렇게 이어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그러면 스윙 축을 어디까지 잡아둬야 될까요? 네, 정확히 머리의 위치는 임팩트 이후에는 앞에 보셔야 돼요. 너무 이렇게 끝까지 보면은 우리 같은 경우에 이렇게 부상도 있을 수 있고 방향도 약간 손목이 너무 돌아가니까 틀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임팩트 이후에는 앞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저도 약간 거기까지 이제 가려고 노력할 건데, 이 프로들이 원하는 머리의 위치는요, 다운스윙 때 살짝 내려갔다가 임팩트 이후에 팔로우 스루 때 살짝 뒤로 가는 거예요. 내려가면서 뒤로. 근데 이거는 의도적으로 머리를 내가 이 뒤로 누르는 게 아니라, 뒤로 눕히는 게 아니라 이 하체와 몸통의 회전이 잘 되면 이 머리의 위치는 이렇게 되는 게 정확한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임팩트하고 거리가 좋아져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헤드업은 머리가 공을 그냥 보는 것만으로서 헤드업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머리와 중심축이 스윙 도중에 안 움직이는 거, 임팩트 이후까지 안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헤드업에 대한 그런 의미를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헤드업을 안 하기 위해서 스윙 takeaway랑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요. 그거 한번 다시 한번 다음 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프바보 알렉스였습니다.